관련 조항 제구 조 접근성, 제삼십 조 문화생활, 레크리에이션, 여가생활 및 체육활동에 대한 참여. 손으로 관람하는 경복궁. 시각장애인을 위한 궁궐체험 이야기. 얼마 전 시각장애인 A씨는 우리나라의 대표적 문화재인 경복궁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어떻게 경복궁을 관람하냐고요? 문화재청의 공릉유적본부 경복궁 관리소에서 경복궁 촉각 그림카드라는 것을 만든 덕분입니다. 시각장애인 맞춤형 문화탐방 체험 프로그램에 쓰이는 이 촉각 그림카드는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했습니다. 이 카드를 통해 시각장애인들도 경복궁의 웅장함과 아름다운 모습을 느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제구 조가 반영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은 먼저 경복궁 촉각 그림카드를 손으로 만져본 다음 해설사들의 안내를 받게 됩니다. 촉각 자료로 체험한 내용에 해설사의 설명을 더해 경복궁의 이모저모를 둘러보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체적인 궁의 모습을 파악할 수 있고 기둥이나 단청의 질감 등을 실제로 만져보면서 더욱 실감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제구 조 접근성. 당사국은 대중에게 개방된 건물과 기타 시설에 점자 및 읽고 이해하기 쉬운 형태의 공공표지판을 설치하고 장애인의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하기 위하여 기타 적절한 형태의 지원과 보조를 촉진하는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
사실 시각장애인들은 시각장애를 가진 시기에 따라 음성 정보를 통해 내용을 이해하는 정도가 각자 다릅니다. 시력이 조금이라도 있던 상태에서 사고를 당하거나 병으로 시력을 잃은 것이라면 시각적인 정보를 이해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하지만 선천적으로 전맹인 경우라면 궁궐의 모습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까지 시각장애인들에게 주어진 정보는 점자나 소리로만 이루어져 있어 궁궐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 또한 무척 어려웠습니다. 이런 상황을 알게 된 공릉유적본부 경복궁 관리소 사람들은 경복궁의 아름다움을 시각장애인에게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런 바람으로 촉각 그림카드가 탄생한 것입니다. 문화재청의 이러한 노력은 협약 제삼십 조의 이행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 조항은 장애인들이 비장애인들과 동등하게 문화생활에 참여할 권리를 보장하는 내용입니다.
제삼십 조 문화생활, 레크리에이션, 여가생활 및 체육활동에 대한 참여. 장애인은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문화생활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 영화, 연극 등과 같은 문화활동에 대한 접근, 공연장, 박물관, 영화관, 도서관, 문화적 중요성을 가진 기념물과 명소에 대한 접근, 레크리에이션, 여가생활, 체육활동에 대한 장애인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하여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
협약 제삼십 조는 장애인들이 문화생활에 참여하기 위해 문화 관련 자료, 영화, 연극 등의 활동, 그리고 극장, 박물관 등의 행사 및 국가 명소 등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도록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이 창의적이고 예술적이며 지적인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하고 레크리에이션, 여가 및 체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문화재청에서 만든 경복궁 촉각 그림카드를 이용한다고 해서 시각장애인들이 궁궐의 모든 부분을 이해하고 그 아름다움을 느낄 수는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장애인들이 관광지나 국가적 명소에서 접근 가능한 형태로 이를 향유하며 문화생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노력의 일환인 것은 확실합니다. 이처럼 시각장애인이 다른 사람과 동등하게 더 많은 문화생활이나 체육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은 혹시 골볼이라는 스포츠를 아시나요? 시각장애인을 위해 고안된 골볼은 흔들면 소리가 나는 고무공을 상대팀의 골대에 넣으면 득점을 하는 경기입니다. 각 세 명의 선수로 이루어진 두 팀이 대결하는데 경기장에는 촉각으로 감지할 수 있는 돌출된 표시가 있어 선수들이 자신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골볼은 천구백칠십육 년 토론토 패럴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고 현재는 세계 선수권 대회, 아시안게임 등에서도 정식 종목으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비장애인들은 시각장애인과는 같이 운동 경기를 할 수 없을 것이라 지레짐작합니다. 그러나 골볼은 시각장애인이 아닌 사람들도 눈을 가리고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두 즐겁게 어울려 시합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결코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계속 만들어간다면 서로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세상이 좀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요?